시골 효녀 Sophia. 어. 나왔다. 안녕하세요. 아따매 머리를 예쁘게 하고 오셨네. 할머니들이 머리를 아주 이쁘게 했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편의점 도시락 먹어봤어요? 편의점 도시락?
아니,
편의점 도시락이 뭔지 알아?
몰라.
어.
강낭콩 밥,
여가 걷거나 봐봐.
머리 예뻐, 예뻐.
밥해갖고, 그런 거다가
이쁘게 여가 그저 어디로 왔네.
어.
여가 뭐더라고.
상추 담아갖고 오름에다 비비고 먹어.
오늘은 내가 요리 안 하고 갖고 왔어. 사왔어, 사왔어. 어.
올려도
가자. 짜잔! 함박치킨 도시락. 기사님도 반한 불백 도시락. 바싹 불고기. 그리고 스팸구이.
꼭 안 같아?
그리고 돈가스, 돼지 불고기 있어요. 원래 다섯 개만 하려고 했는데 하나는 저도 밥을 안 먹어가지고는 저도 먹으려고 이렇게 다섯 개 갖고 왔습니다.
어, 그러지. 아이고, 많이 먹겠네.
일단은 아니 이거 전자레인지 데펴야 돼. 전자레인지 다 데펴야 돼. 데펴 갖고 올게 내가.
아이고,
돈가스 소스까지. 대박이야. 아무튼 편의점 도시락이 요즘에 진짜 대박이라니까. 그러면은 좀 앞으로 당길게.
싸게 해야 돼.
11겹 등심 돈가스, 불고기, 스팸구이, 함박 스테이크, 제육불고기.
잡초를 했는데 요 했는데, 돈이 먹었지. 먹어 저버려요.
원영아!
오늘은 이렇게 편의점 도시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준비를 해봤고요.
둘, 셋, 넷,
저희 할머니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반갑습니다.
혹시 네, 여기 편의점 도시락 이거 보신 분?
먹겠습니다.
아니야, 처음 보여.
처, 처음 봤어요? 어때요?
예.
이게 지금 편의 아직 아직 먹으면 안 돼.
저거 못 놔뒀어.
어 편의점에서 진짜 이렇게 딱 파는데 이게 얼마처럼 보여요?
음, 어, 그러지.
나 안 사 먹어봐서 가격을
하나에 얼마처럼 보여?
한나에?
몰라. 천전 안 사 먹어봐서 내가 처음이요.
어 이게 하, 그, 어 대충 응
어, 한나에 열것이
여섯. 아, 알지.
얼마 같아?
몰라.
8,000원?
에 하나에 8,000원씩. 오, 이 편의점에서 한 5,000원 5,000원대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한나에. 그래.
자, 그러면은 맛을 보고 어 평가를 해주시면 돼요.
맛을 보고
맛이 어떻다 어떻다 하면서 네 먹어봐야 맛을 보고
먹어봐야 맛을 보고 음 맛있어.
맛있어요?
꿀딱꿀딱 넘어가네.
그냥 주라고 다 이거 다
여기 줄라고.
맛있어요. 음.
식사하세요.
우리 늙은 사람은 좋아하는데 젊은 사람들은 좋아하는
엄마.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만나.
맞나, 맞나.
우리는 만나.
맞나?
맛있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1등.
빵
여기가 매번 우리 늙은 사람 와서.
그런 사람들이야.
신기하지 근데.
응?
신기해 이런 거 다 나오니까.
음. 음, 맛있다. 최고 1등.
최고.
맛있어. 맛있어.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우리 사모님이 줘서 최고.
최고 최고. 뭐가 제일 맛있어? 골고루 다 먹어봐.
다 맛있어, 나. 다 먹어도 돼요.
아, 사람은 다 먹고 우리 영감 주고.
다 먹어도 돼요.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맛있게 이 맛에 맞대요 여러분.
다 맛있어요.
최고 만난 놈이에요 우리.
최고.
최고 맞나?
그래.
최고 맛있어.
제일로 비싼 거식으로 나온다 그죠?
음 맞아.
만나겠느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돈 잘 벌어.
네 많이 볼게요.
엄마 밥 먹지? 아, 어서 먹어라. 난 너 먹을까 뒤에 먹을란다.
이러고 해줘서
가, 가지고 가버렸어.
아들은 갔어?
이거.
밥도 꼬들꼬들한 맛있지?
응.
이게 편의점에서 파는 거 치고 그래도 퀄리티가 괜찮아.
잘했구만.
응.
잘했어. 잘했어. 맛있어. 밥 더 먹을까?
더 먹어, 더 먹어.
남을 때
많이 먹어. 괜찮.
맛있어. 이제 봐. 그만, 그만. 연어만 먹으면 돼.
고추장 땀.
아이고, 맛있다. 음, 생각도 안 되겠네.
대담제랑 안 먹고 거시기는 만나게 먹네.
이거, 이거, 이거 왜 가져가는 거야? 말 좀 해줘. 우리 할머니 이거 가져가는 이유는?
나? 어, 우리 영감과 함께 돈가스 맛있게 잡수라고 갖고 갑니다.
이거는 영감 거 감자랑도 챙겨드릴게요.
아,
마카로니.
연어만 먹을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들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잘 먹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 먹어.
나 고추장 담은 뒤로는 다른 반찬 하나도 안 먹어.
뮤즈제필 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뮤지제필님 100개를 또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맛있게 최고!
최고입니다.
맛있는 것보다 최고!
뮤즈 제필님이 또 후원 감사합니다.
야, 최고!
뮤즈 제필님 해봐.
필, 유지 제플리 최고입니다.
뮤지, 뮤즈. 최고.
유지 제플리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뭐 다 먹었네 오메.
다 먹어야지 버리면 아까운게.
오메 다 먹었네 다 먹었네.
다 먹어야 돼.
다 먹어 사람 창사는 속 못 쓴 게. 나도 밥을 일찍이 묵었어.
먹거나 가라.
음.
묵고 이제 생각이 없은 게 여가 한번 와 보자고 왔어.
잘 왔네.
잘 왔어. 근데 맞네.
먹을 복 있네, 먹을 복 있어.
먹을 그렇지 그렇지.
음.
언제 또 와 올랑게.
그러지? 복 있네, 복 있어.
응. 창사시키고는 못 살아.
여기 한 번씩 잘 먹었습니다. 한 번 해주세요.
잘, 잘 먹었어요.
하나, 둘, 셋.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 먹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자.
어?
그래 감사합니다.
딱 맞네.
맛있어. 뜨겁다 그네. 이거는 먹어야 입이 개안해.